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AI 인프라 분야에서 정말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네비어스라는 기업입니다. 저희가 지금 네비어스 AI 인프라 선도 기업의 고성장 분석 이 보고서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네비어스가 어떻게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는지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목표는 명확해요. 어, 네비어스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기록적인 성장을 하는 건지 그 비결이 뭐고 또 요즘 엄청 뜨거운 이 AI 인프라 시장에서 이거 어떤 의미인지 알아보는 거죠. 근데 시작부터 좀 놀랍지 않나요? 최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육백이십오 퍼센트가 늘었다니. 와, 이거 뭐 정말 엄청난 숫자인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네, 그렇죠. 네비어스는 암스테르담에 본사가 있고요. 음, 소위 말하는 hyperscaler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규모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죠. 특히 AI 연산, 여기에 아주 특화되어 있어요. NVIDIA GPU 기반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 제공에 딱 집중하고 있거든요. 뭐랄까, AI 모델 개발에 필요한 엄청난 계산 능력을 빌려주는 회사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데요. 매출이 일억 오천만 달러, 시장 예상치를 훌쩍 넘었고 바로 전분기하고 비교해도 두 배 넘게 늘었어요. 이게 그냥 성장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폭발적으로 확장하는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게 그냥 반짝하고 마는 성장이 아니라는 신호가 좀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AI 기술 수요가 늘어나는 것과 함께 네비어스 자체의 시장 입지가 확실히 강해지고 있다. 뭐 이런 증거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핵심 사업에서 조정 EBITDA 흑자를 냈다는 겁니다.
아, 조정 EBITDA 흑자요.
네. 이게 뭐냐면 이자나 세금, 감가상각비 이런 거 빼고 순수하게 영업활동으로 번 현금 흐름이 플러스가 됐다는 뜻인데요. 이게 아직 투자 많이 하는 벤처 단계 hyperscaler로서는 어, 굉장히 이례적으로 빠른 성과예요.
음.
기술력이랑 운영 효율을 동시에 잡고 있다는 거죠.
와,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연간 반복 매출 전망치 에이알알이라고 하죠. 그것도 기존에 한 칠, 팔억 달러에서 구억에서 십일억 달러로 확 올려잡았군요. 미래에 대한 자신감이 엄청나는데요.
네, 맞아요. 씨이오도 뭐 AI 연산 수요는 이제 시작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GPT 같은 거대 언어 모델들 때문에 GPU 수요가 계속 폭발적으로 늘고 있잖아요. 이런 시장 상황이 네비어스한테는 아주 강력한 순풍이 되고 있는 셈이죠.
그럼 네비어스만의 특별한 성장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단지 뭐 시장이 좋다고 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닐 텐데요.
음, 핵심 동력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필요한 GPU 클러스터를 정말 빠르게 확보하고 늘려나가는 능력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클라우드 운영 시스템, 그리고 GPU orchestration이라는 기술이에요.
GPU orchestration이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건 여러 개의 지피유를 마치 하나의 거대한 지피유처럼 아주 효율적으로 묶어서 관리하고 작업을 나눠주는 기술인데요. 이것 덕분에 AI 개발하는 회사들이 더 빠르고 또 비용 효율적으로 모델을 훈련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런 기술적인 우위 때문에 많은 AI 스타트업이나 연구기관들이 네비어스를 선택하는 겁니다. 결국 보면 AI 시대를 떠받치는 그 컴퓨팅 파워, 핵심 기반을 제공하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거죠.
미래 준비도 굉장히 착실히 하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무려 일 기가와트 전력을 확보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다고요. 유럽이랑 북미의 새 데이터 센터도 짓고 있고요. 근데 일 기가와트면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감이 잘 안 오는데.
일 기가와트면 정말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대략 수십만 가구가 동시에 쓸 수 있는 전력량이거든요. 이게 AI 연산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잡아먹는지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막대한 전력 확보 계획은요, AI 인프라 기업들의 가장 큰 골칫거리 중 하나인 이 에너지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겠다. 이런 아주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봐야 합니다. 단순히 하드웨어만 늘리는 게 아니라 안정적인 글로벌 서비스 기반을 다지겠다. 이런 의지가 보이는 거죠.
재무 상태도 굉장히 탄탄해 보이던데요. 부채는 하나도 없고 현금만 약 십사억 오천만 달러를 가지고 있다니 어지간한 위기에는 끄떡 없겠는데요.
네, 재무 건전성은 분명히 훌륭합니다. 근데요, 어, 이 정도 현금 보유액도 사실 AI 인프라 경쟁에서는 마냥 안심할 수준이라고 단언하기는 좀 어려워요. 워낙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분야라서요. 그리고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도 당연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를 들면 AI 인프라 시장 자체가 좀 과열된 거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고요. 또 목표했던 전력 확보가 계획대로 잘 안 될 수도 있는 위험. 그리고 고성능 지피유를 제때 충분히 공급받지 못할 가능성, 이것도 무시 못하죠. 아, 그리고 NVIDIA 같은 특정 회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은 것도 좀 부담이 될 수 있고요.
그렇군요. 여러 가지 고려할 점들이 있네요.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면 지금의 이 초고속 성장이 과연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비어스는 확실히 AI 시대의 핵심 인프라 기술, 특히 GPU 컴퓨팅을 기반으로 정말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천이십오 년 현재 가장 주목해야 할 글로벌 테크 기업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분기마다 두 배씩 성장하고 흑자 전환에도 성공하고 미래 매출 전망까지 올리는 걸 보면 이건 그냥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성과로 나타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AI 클라우드나 GPU 인프라 시장은 여전히 초기 단계라고 봐야 하고요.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수요가 공급을 훨씬 웃돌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네비어스는 단기적인 변동성보다는 중장기적인 성장 스토리가 훨씬 더 매력적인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거죠.
물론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위험 요인들이 앞으로 어떻게 작용할지는 계속 주시해야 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네, 오늘 네비어스라는 정말 흥미로운 기업에 대해서 깊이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네비어스 같은 AI 인프라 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고 또 상상 이상의 전력을 소비하게 된다면 글쎄요, 우리가 아직 예상하지 못한 어떤 환경적인 부담이라던가 혹은 새로운 지정학적 갈등 같은 문제는 생겨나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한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질문.